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서비스 가설과 사용자 페르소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어, 앱 서비스를 개발하고 운영할 것인가에 대한 것은 서비스 가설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개발 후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이나 이벤트 등도 역시 서비스 가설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결국 어떤 앱이 개발되고 운영될지는 서비스 가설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서비스 가설이 왜 이런 결과를 가져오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서비스를 준비하는 기업은 개발과 운영, 그리고 마케팅 프로모션 등에 많은 비용을 쓰게 됩니다. 물론 이를 투자라고 볼 수 있지만 미래에 충분한 매출이 없다면 이런 비용은 기업에게 부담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업은 충분히 매출 가능성이 높은 비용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이때 충분히 매출 가능성이 높다, 발생 가능성이 높은 매출을 위해서 선택하는 것이 바로 서비스 집중입니다. 집중하는 것은 잠재 사용자 그룹입니다. 그리고 이 사용자 그룹을 목표 사용자라 하여 서비스 제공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 높은 확률로 최소한 이 목표 사용자 그룹에서만은 만족도가 높은 앱 서비스가 될 가능성이 커지는 것입니다. 이를 우리는 segmentation, 뭐 포지셔닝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때 전체 앱 시장에서 다른 사용자 그룹과 구분되는 목표 사용자 그룹을 명확히 하는 방법을 통해 서비스 가설을 구체화되고 수익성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정한 목표 사용자를 어, 구체화하는 방법을 페르소나 설정이라고 합니다. 앱 사용 유저 페르소나는 목표 사용자 그룹을 대표하는 가상의 사용자를 설정하고 이 사람의 라이프스타일, 취미, 취향 등을 명확히 함으로써 사용자 그룹의 동질적 니즈와 욕망을 파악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어, 예를 들어 룰루레몬을 선호하는, 뭐 샤넬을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 아이폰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은 매우 그 사람들은 매우 다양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욕망의 지향점은 매우 유사한 경향을 띠기에 룰루레몬, 샤넬, 아이폰을 찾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라는 바, 원하는 것, 선호와 취향, 그리고 감성 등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은 서로 다른 삶의 위치에 있음에도 상당히 비슷한 경향성을 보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향성을 통해서 페르소나를 묘사합니다. 이 묘사는 앱의 목표 사용자의 서비스 니즈와 가치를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페르소나 바탕에 서비스 가설에 기반한 설계가 반영된 기능이나 프로세스 디자인과 유아이 등이 있는 앱은 가치가 높은 앱이 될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분명 이건 확률적이지만 앱 진화 측면에서도 수렴의 특성을 지닙니다. 그러기에 처음에 보기에는 그저 그런 서비스로 보일 수도 있지만 앱 서비스 운영이 지속됨에 따라 사용 유저의 이용이 반복될수록 서비스 만족도는 높아지는 그런 앱이 됩니다.
처음에는 그저 그런 앱이었다는 점 때문에 이렇게 형성된 가치는 복제되기, 모방되기 매우 어려운 경쟁 우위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서비스 가설 기반 경쟁 우위는 보이는 앱 기능, 디자인, 유아이가 아닌 보이지 않는 사용자 유저 경험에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서비스 벤치마킹 또한 어, 페르소나를 파악하지 못하는 이상 제대로 이루어지기는 어렵습니다. 어떤 사용자에게 좋은 앱 기능과 유아이가 다른 사용자에겐 별로일 수도 있고, 또 별로라고 느끼고 있었던 앱이 요즘 인기이고 유행이라는 정보를 접하게 됨으로써 멋진 앱으로 느껴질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구체적인 물질 제품 요소가 아닌 경험이라는 추상적인 요소에 의해 만들어지는 가치는 모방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가설 기반 경쟁 우위 지속성을 가지기 쉬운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는 상대적으로 높은 매출과 이익을 만들어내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앞으로 페르소나와 서비스 가설에 기반한 온라인 서비스에 대해서 좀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